안녕하십니까, 기쁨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예전에는 좀 가게를 옮기게 됐습니다. 옮기게 돼서 어, 좀 촬영을 하- 좀 하는데요. 일단은 옮기는데 약 한 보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래도 이제 어떻게 어, 시설을 꾸몄는지 잠깐 보여드리려고 소개 영상을 좀 이렇게 어, 촬영하게 됐습니다. 혼자 이렇게 뭐 기재실 관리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이 철거 도구도 있고, 그리고 이게 예, 이렇게 선반에 풀하고 뭐 이런 도구들이 이렇게 이제 문을 따로 이렇게 냈습니다. 이 문을. 그래서 이렇게 어, 여닫이 문을 이렇게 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제 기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자재 공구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상담실입니다. 상담실. 네, 이렇게 아, 상담실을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예전에는 어, 기재실만 따로 있다 보니까 좀 복잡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벽을 이렇게 쳐가지고 일단 사무실을 나눴습니다. 예전에는 한 열 평 정도 되는 사무실이 있었고, 아, 지금은 약 열두 평 정도 되는데 여기는 다섯 평, 여기는 한 일곱 평 정도 되도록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어, 이제 혹시 이제 내방하시게 되면 저희 이제, 어, 저하고 같이 일하는, 어, 유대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내방해 주시면 인테리어 상담을, 어, 오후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내방하셔가지고 공부, 궁금한 사항, 인테리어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은 이제 내방하셔서 이제 설명을, 어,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혹시 질문사항 있나요?
주로 어떤 걸 취급하세요?
아, 취급하는 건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벽지하고 바닥재 이렇게 많이 취급을 하는데, 음, 샤시부터 욕실 세팅, 욕실 인테리어까지 전부 다 전, 전반적인 업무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 또 쓰리디 디자인도 가능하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실제적으로 보시면서, 어, 샘플책 보시면서 저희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뭐 질문 있, 있으실까요?
음, 가게를 옮기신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제가 이제 울산의 전 지역을 이렇게, 어, 일을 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예전에는 제가 이제 울산 울주군 구영리 쪽에 이제 가게를, 가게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어진이라든지 외곽, 그 뭐 덕신, 온양 이쪽에 있는 분들이 너무 멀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울산 남구가 어떻게 보면 중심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남구 어차피 이제 가게에 기존에 이제 가게 오 년이 넘었고, 그리고 가게를 한번 옮겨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 남구 쪽으로 이제 옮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신경을 써서 우리 저희 디자이너가 이렇게, 어, 따뜻한 분위기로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의 따뜻한 분위기로 이렇게, 어, 인테리어를 진행을 했고, 지금 옮긴 지는, 어, 약 한 달 반, 두 달 정도 이렇게 됐다고 보십니다. 보면 <laughs> 되시겠습니다. 혹시 뭐 궁금한 사항은 또 따로 없-, 없으신가요? 궁금하신 거, 대리님 궁금하신 거.
음, 인테리어 비용은 어느 정도 들었어요?
인테리어 비용은 한 천오백, 컴퓨터까지 이제 이 <clears throat> 이제 고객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게 모니터, 노트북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천오백, 천칠백만 원 정도 이제 컴퓨터까지 포함해서 한 천칠백만 원 정도 든 것 같아요. 네. 유대리님은 어떻게 상담을 해주실 건가요?
음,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목소리도 좋으시고, 어, 외모도, 어, 참 인상이 참 좋으세요. 그래서 부담 없이 오셔서 언제든지 상담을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가게 홍보이고, 그리고, 어, 인사차 이렇게, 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